여자친구 있어?
네.
몇 명이야?
2명이요.
두 명이야 여자친구가?
네.
야, 아메리칸 스타일이네. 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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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여신 폭격기 정지찬 맞고요. 아주 잘 찾아오셨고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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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말을 하면 대답을 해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때려 이런.
오전에 나온 국힘 토크 순위 좀 알려주사.
이런 씨요? 아! 대답을 또이또이 잘하든가. 이런. 자, 저에게 거친 언행을 선사했기 때문에 같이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몇 시죠 혹시?
9시 되기 직전입니다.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밥 먹고 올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이크 안 되세요? 마이크 안 되세요? 아니, 나가지? 걔네들 여자 찾으려고 저러는 것 같은데? 아휴, 야미 새끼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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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네?
혹시 마이크가 노트북 마이크인가요?
아니요.
몇 살이에요?
아, 초등학생이요.
오케이, 알겠어요. 어디 갈래요?
안 되나요?
예? 우리 집이야?
아니요.
어디요?
여기.
여기, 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
3학년이요.
5학년이야?
3학년이요.
3학년 왜 화를 내! 미안해. 형 병원 다녀가지고 미안해요.
병원 다녀요?
형 가끔 감정이 조절이 안 돼! 그니까 화내고 그러지 마요.
네.
저기 1번, 2번 픽 딱 찍어서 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네.
종료 와요.
네, 두 명 와요? 오케이, 오케이. 회초리를 형이 두드러 패줄게요. 알았죠? 형 목소리 딱 들어보면 몇 살 같아요?
네. 20살?
20살? 합격. 자, 붙어요. 저 새끼들 총 없어요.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저 위에 올라가요.
성관계 성.
저 앞에 돌멩이. 친구야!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집! 총알 없어요, 쟤. 저기, 나 살려도 돼요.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쏘다가. 안돼, 안돼. 거기서 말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안으로 들어가서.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오케이, 나 살리면 돼요. 살려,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합격. 오케이, 뒤로 가봐요. 약 있어요? 약 있어요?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없어! 반만.
없어요!
오케이, 좋아요. 착한 어린이군요. 뭔 소리야, 이거? 띠리리리, 이거 뭔 소리야? 뭐 했어요, 지금 나한테? 다시 살리면 돼요. 여기 N방향이야. 여기 내려와서 살리면 돼요. 내려와서 살리면 돼. 걱정 마. 붙으면 돼.
네.
다시 할까? 다시.
네.
그래, 그래. 다시 하자. 잘해야지. 왜 그랬어?
몰컴이야? 몰컴 중이야?
아니요.
몰컴 중 아니야?
아니에요.
레디하자. 파이팅하자. 친구야.
네?
너 학교 다녀?
아니에요.
학교 다녀?
10살인데 그럼 다니죠, 안 다녀요?
그래. 야, 너가 형보다 똑똑하다.
<laughs>
그래. 저기 뭐야, 너 혹시 학교에서 친구들이 홍준표 2번 막 이런 거 안 해?
네?
아니야. 어디 갈래, 어디 갈래? 그래. 파이팅 하자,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야, 너 즐겨보는 혹시 뭐 유튜브 있니? 형 요즘에 심심해가지고 유튜브 좀 볼까 하는데.
유튜브요?
꼭 봐야 되는 유튜브 뭐 재밌는 거 없어? 형 유튜브 요즘 보기 시작한 지 몇 일 안 돼갖고.
그럼 배틀그라운드 이거 동영상 돼요?
어?
배틀그라운드 동영상이요.
배틀그라운드 유튜브 되냐고?
네.
형 뭐 북한 사람 아니야. 다 볼 수 있어. 형도 알려주면 다 봐.
아, 네.
야, 너 저기 홍준표 2번 막 그런 거 학교에서 막 애들이 이런 거 안 하나?
해요.
어? 애들이 뭐라 그러는데?
애들이 갑자기 쉬는 시간에 야, 너네 뭐 하고 있냐 하면은 갑자기 막말로 막 그래요, 계속.
뭐라 그러는데? 친구들이 막말로 뭐라는데?
아까 형이 했던 말이요. 홍준표 2번이요.
친구들이 착하네. 철이 일찍 들었네.
유튜브 하세요?
형 유튜브 같은 거 못해. 성격이 소극적이어서. 형 이름 아니 혹시 이거? 닉네임 읽을 수 있어?
네? 닉네임.
아니야. 야, 너가 앞장설까? 형이 앞장설까?
제가 그냥 쓸게요.
그래. 알았어.
치킨 먹었어요?
지금자 지금자.
아니, 형 치킨 못 먹어. 소식가라서 치킨 많이 못 먹어. 그리고 형 돈 많이 없어가지고 치킨 못 먹어. 왜 너는 치킨 맨날 먹어?
치킨이요? 지금 치킨 먹고 하고 있어요.
그래? 야, 근데 너희 학교에서 친구들이 막 홍준표 2번 이래?
네, 그러던데요.
착한 애들이야?
네.
그래?
그래가지고 막 가만히 있으라 하면은 가만히 있죠.
<laughs> 아, 친구들이 너한테 가만히 있어! 막 이래?
아니요, 제가요.
아, 그래? 박력 있네.
애들
야, 너는 박력이 있구나. 나중에 대통령 해야겠다.
반장인데요.
반장이야? 야, 씨, 멋있네. 그럼 너 애들이 가만히 있어, 이 새끼들아! 그러면은 애들 막 가만히 있고 막 그래?
집에 산 거 가져다가 생활비로 드리고 이런 돈 제대로 국가가 나서서 청년 일자리
새끼들아 하면은 애들은 저는 죽음이.
아, 그래.
만들.
그래, 잘했어. 바른말 고운말 해야지. 형도 바른말 고운말 할게. 알았지?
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네.
일로와!
네.
바른말 고운말이야. 형 윽박질러도 뭐 욕하거나 그러는 거 아니야. 따라와. 알았지?
친구 중에서 욕하는 친구도 있어요.
데리고 와. 형이 그냥 두 동강 내. 아니. 형이 잘 타일러 줄게. 형이 집에 카구팔 있거든?
네.
카구팔 같은 걸로 들고서 이렇게 앞에서 너 나쁜 말 하면은 형이 쏠 거야 이러면 애들 나쁜 말 안 해.
그건 선생님도 알고 계셔가지고.
아, 선생님도 카구팔 가지고 계셔?
네, 그건 아닌데 걔가 욕하는 거를 알아요.
아, 데리고 와. 형이 혼내줄게 진짜로. 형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아?
여자친구 있어?
네.
몇 명이야?
두 명이요.
두 명이야, 여자친구가?
네.
야, 아메리칸 스타일이네. 아, 여자친구 두 명이야?
네.
야, 너가 형,
걔네 친해.
아, 그래? 야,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를 막 두 명씩 만들 수 있어?
네, 뭐 애들 유치원 때부터 같이 다녀가지고.
아, 여자친구가?
네, 네.
야, 그럼 너는 1년에, 야, 기념일을 몇 번 챙기는 거야? 막, 만난 지 뭐 100일 막 이런 것도 챙기고 막 200일 챙기고 막 그런 거 안 해? 야, 너가 형보다 낫다. 잉. 여기 카구팔 먹을래? 스크스 먹을래? 카구팔 먹을래? 형이 줄게.
스커스요.
오케이, 오케이. 자, 잠깐만. 스크스? 스크스 먹고 싶다 그랬지? 허경영 3번 외치고 열어봐.
네. 뭐라고요?
허경영 3번 외치고 열어봐. 그러면 스크스가 있을 거야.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렇지. 야, 여기 있네. 야, 딱 나타났네. 없었는데.
뭔가 이상한.
뭐가 이상해? 우리 여기 2번 핑으로 갈까?
이번팽이요? 네.
저 위에 차 있다. 쏘면 안 돼.
네.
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아니, 저가 안 썼어요.
형이, 야, 형 거 봐봐. 형이 알려줄게. 이래서 형 말 잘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그래야죠.
그치. 빨리 와야 돼. 형은 실제 총을 쏴본 사람이라 알아.
어? 좋은데?
형이 친구 불렀거든? 쟤 한 명이었지? 저거 보여? 이렇게 위치 확인해주고. 봤지?
오. 네.
그래, 형 거 보고 딱 플레이 배우면 된다 이 말이야. 알았지? 어려울 거 없어.
네.
형 거 딱 보고 알았지?
네.
그 저기 뭐야, 너 여자친구가 그럼 두 명이야?
네.
좋겠다. 형 아까 20살일 것 같다며.
네, 20살.
아직도?
네, 아직도요.
크게 될 사람이구나. 정확히 맞췄어. 친구들이 홍준표 2번, 홍준표 2번 하는 게 그거 어디서 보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친구들 맞아요, 그냥.
다음 게임 할까? <laughs> 여자친구한테 연락 안 해?
저요? 연락하고 왔죠.
잠깐만. 친구야, 잠깐만. 옆에 형 자꾸 장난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장난치는 친구한테 한마디만 좀 할게. 잠깐만. 자, 아까 디스코드 도배하던 사람들 그 주소 찾았거든요. 네, 여기 그룹원들 중에서 도배한 사람들 확인해가지고 이것도 고소할 수 있으면 고소할게요. 한번.
혹시 경찰이세요?
아니야. 아니, 경찰이랑 친해, 형이. 친구야, 저기 시작하자.
잠깐만요. 제 아빠가 지금 말하기는 좀 그런데.
왜? 왜? 아, 뭐, 대통령이셔?
네. 아니.
아, 그건 아니고, 그러면 괜찮아. 시작하자. 게임하면 되지, 뭘.
동영이랑 친해요.
뭐, 어? 여보세요?
네?
대통령이랑 친하셔, 아버지가?
친한 건 아니고 만나는 봤어요.
그래? 혹시 형이 궁금한 게 있는데, 너가 좋아하는 색깔이 무슨 색깔이야?
저요? 초록색이요.
초록색? 초록색. 왜 초록색이 좋아?
저는 그냥 넓은 게 좋았어요.
그래? 형은 빨간색이 제일 좋던데. 빨간색이랑 초록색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뭐 빨간.
잘 알고 있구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형이 선물 줄게. 땅바닥 보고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3번 하고 F를 눌러봐.
네.
알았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래, 그거 입고 해.
응?
그래. 야, 뭐야? 야, 옷이 바뀌었네? 야, 이제 너가 빨간색이야. 야, 옷 마음에 들어?
네.
그래, 그래, 그래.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제 오늘부터 너는 빨간색이 더 좋은 거야. 알았지?
뭐 헤드셋 같은 거나 이어폰 같은 거 끼고 계세요?
형 이어폰 끼고 있어. 왜 취조하는 거지? 어디서 보냈니?
네, 그거 그 고소한다는 얘기가 들려가지고.
<laughs> 아니야. 아니, 형이 아까 쌀과자를 먹었는데, 아니야, 쌀과자를 먹었는데 너무 고소해서 고소합니다, 이런 거야.
진짜 <laughs>
여자친구 몇 일 됐어? 두 명은 다?
그 몇 년 됐냐고요?
사귄 지 몇 년 됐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엄마 뭐라고? 아, 잠만요.
괜찮아, 괜찮아. 갔다 와. 형이 지켜, 야, 형이 다 잡았다, 여기 애들. 아씨.
그랬어요?
여기, 너 갑자기 저기 형 가가지고 형이 지금 2명 잡았어.
진짜요?
어우, 씨. 듬직하지, 형.
네.
가만히 있었는데 어떻게 살았냐? 아, 너 빨간색이라서 그렇다. 여자친구랑 몇 일 됐어?
여자친구랑요? 그래도 올해는 됐죠.
얼마나 오래됐어?
3년?
어?
3년?
6년?
3년이요, 3년.
3년. 한 명은 3년이고 한 명은?
한 명도 3년이요.
아, 둘 다 3년이야? 근데 그 저기 친구야, 저기 여자친구 2명이면은 여자친구들끼리 질투 안 해?
아, 걔네 친구예요.
어? 아, 그렇게 되니?
형이 먼저 말하셨던 그 여자애가 조금 더 오래됐어요.
먼저 야, 우리 만나자 이렇게 걔가 먼저 그랬던 거야? 아니면 너가 먼저 만나자 그랬어?
아, 걔가요. 이 판하고 나가도 돼요? 이거 나가야 되는데, 이제.
아, 그래. 그러면 가야지. 왜 오늘 어디 뭐 좋은 데 가나?
아니요? 공부하러 가야 돼요.
야, 너 학교에서 인기 많겠다. 여자친구 두 명이, 두 명이 뭐야? 5명까지도 만날 수 있겠네.
네.
차라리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여자친구 7명 만나. 그러면은 이제 월화수목금토일 번갈아 가면서 만나면 되잖아. 그치?
근데 걔네들이 또 싸우면은, 뭔가 좀.
<laughs> 거기까지 생각하고 있구나. 근데 <laughs> 지금은 안 싸워?
네.
아무리 친구여도 한 남자친구의 여자친구가 2명인데 둘이 친구고. 오, 삼렙 가방. 삼렙 가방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왜? 너 책가방 무거운 거 싫구나.
네.
그럼 학교를 때려쳐야지. 그럼 뭐 형이 교장 선생님 바꿔줘?
이장 선생님이요?
교장 선생님을 좀 바꿔줄까? 그래가지고 책가방 안 메고도 다닐 수 있게끔 형이 만들어줘? 형한테 얘기해. 형 별명이 도라에몽이야.
도라에몽이요?
심심한데 노래 하나 불러줘.
뭐래요?
너희 학교에서 뭐 유행하는 노래 같은 거 없니?
아, 홍준표 2번이요?
근데 제가 혹시 나가도 돼요?
어? 지금 나간다고?
네.
왜? 아니, 그 치킨 먹어야 되잖아. 치킨이 중요해? 아니면은 공부가 중요해?
공부요.
야, 그러면은 형이 작전 한번 세우자. 아까 거기 가서 너는 차에 섰어.
네.
알았지? 형이 차를 날려보내줄게.
아, 네.
너가 미끼 작전하고 형이 멀리서 6배율 있거든?
아, 네.
6배율로 쬐줄게. 자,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컬링처럼.
야, 너 어려운 거 알고 있구만. 저 집이 알았지? 형이 보내줄게.
네.
그대로 가면 돼. 야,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야, 차 좀 빼자. 야, 잠깐만. 야, 거기 내밀지 말고. 타! 타야 돼! 타야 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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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야 돼!
음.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친구야, 잠깐만. 피 먹어. 아니야, 아니야. 피부터 먹어야 돼. 피 먹고 쏴야 돼! 피 먹고 쏴야 돼! 피 먹고 쏴야 돼!
아, 그냥 저 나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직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야, 일단.
아, 저 공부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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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공부 열심히 해.
네.
홍준표 2번 한번 해주면 안 돼?
안 돼요.
아, 나갔네, 나갔네. 야, 근데 초등학생 이거 해도 되는 거냐? 빵. 안 된다고? 아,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피가 나가지고 애기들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미대는 영재를 뚫어야 돼.
에? 뭘 뚫어요?
비벼서 넘어가.
예.